별빛하우스입니다. 지금 문학동에 있는 빌라 현장 나와 있고요. 문학 택지지구죠. 이 근처로 이제 신축들이 아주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고요. 어, 도로들도 아주 널찍널찍하게 빠져 있는 타입입니다. 예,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현장은 요 앞에 있는 빌라 현장이고요. 예, 저쪽으로 입구 쪽으로 예, 자주식 주차도 쭉 한 대씩 다 가능한 현장입니다. 겹주차 없는 자주식 주차 현장이고요. 어, 지금 해약돼서 탑층의 어, 단독 세대 그리고 굉장히 넓은 복층 타입이 지금 한 세대 특가로 지금 나와 있어서 어, 급하게 좀 촬영을 하러 왔고요. 어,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 복층을 찾는 분들이라면 어, 결코 그냥 지나치면 아마 후회하실 수 있는 정도의 타입이 아마 되실 것 같아요. 일단은 그럼 궁금하니까 내부로 빨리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로 한번 들어와 봤고요. 네, 보시면 층별 단독 세대입니다. 예, 단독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복층 타입이고요. 보시면 이렇게 센서 등 좀 켜고, 예, 전실은 공간은 넉넉합니다. 예, 큰 키높이 신발장 어, 들어가 있고요. 예, 바닥 타일도 자기 타일로 아주 이쁜 타일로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입구 쪽은 이런 식으로 이제 바텀형으로 슬라이딩 중문이 위치해 있습니다. 예, 왼쪽으로 이제 방들과 욕실, 채광이 굉장히 좋은 쓰리베이 구조의 방이 위치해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야외 테라스가 있는 주방이 이렇게 주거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음, 정면 쪽에는 이렇게 팔문으로 된 신발장이 또 어, 수납장이 위치해 있고요. 붙박이로 옵션으로 제공되는 붙박이장. 예, 요 벽 쪽으로는 냉장고 한 두 대 정도 위치 가능하실 것 같고요. 예, 작은 아일랜드 식탁이 붙어 있는 예, 디귿자형 주방입니다. 예, 바, 어, 하부장 쪽은 이렇게 우드 소재로 되어 있는 주방 모습이고요. 아래쪽에 이제 밥통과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를 놓을 수 있는 슬라이딩 수납장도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바로 옆쪽으로는 아, 저 산조망이 보이는 야외 테라스 공간이 이런 식으로 또 위치해 있습니다. 공간은 뭐 이 정도면 충분히 넉넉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테라스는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 층에도 또 야외 테라스가 하나 더 조금 더 큰 테라스가 위치해 있고요. 예, 이쪽부터 한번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계단 앞쪽으로 첫 번째 방 모습입니다. 예, 방들 사이즈도 작은 방이 없습니다. 어, 최근에 나온 이 삼억 후반대 복층 중에는 아주, 어, 굉장히 가성비 있는 신축 현장입니다. 베란다도 막힘없는 한쪽으로 층고도 높고 아주 굉장히 널찍한 사이즈의 베란다입니다. 층고도 아주 높습니다. 보시면 답답함이 없고요. 넓은 베란다 공간. 계단 앞쪽으로도 이런 식으로 이제 아일랜드 식탁같이 이렇게 수납장도 하나 옵션으로 위치해 있고요. 널찍한 가족 욕실입니다. 예, 폭이 굉장히 넓은 가족 욕실이에요. 다른 욕실에 비해서 제가 봤을 때는 약 한, 한 사오십 센티미터 정도 폭은 더 나오는 아주 넓은 가족 욕실인 것 같습니다. 벽체도 자기 타일로, 이쁜 타일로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이 현장은 무엇보다도 이제 이 방 두 개와 거실이 남향으로 빠져 있는 채광이 굉장히 좋은 거실입니다. 네, 거실 쪽에는 이제 간접 조명과 매립 조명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거실 폭 같은 경우에도 제가 봤을 때는 한 사 미터 정도 가까이 나오는 넓은 거실인 것 같습니다. 네, 거실 같은 경우 앞쪽으로 이제 도로 끼고 있는 산이 이제 조금씩 보이고 있는 탑층 조망입니다. 엘리베이터가 있기 때문에 뭐 다리 아프실 일은 없을 것 같고요. 예, 채광이 아주 정말 기가 막힙니다. 네. 그리고 일 층에는 이제 욕실이 두 개 있는데 안방 쪽에도 욕실이 위치해 있고요. 역시나 향은 남향으로 빠져 있는 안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위치되어 있고요. 예, 부부 욕실도 예, 제가 예상했던 것처럼 작지 않습니다. 예, 타일이 참 마음에 드는 톤인 것 같아요. 예, 부부 욕실 모습이었고요.
예, 반대편에 있는 일 층의 마지막 세 번째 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세 번째 방도 이렇게 들어가면서 보시면 어, 채광이 정말 진짜 기가 막힌 집인 것 같아요. 예. 베란다도 총 두 개가 위치해 있습니다. 아까 첫 번째 방 쪽에 하나, 다음 이쪽 방에도 채광 좋은 베란다. 이쪽에다가도 이제 빨래를 말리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저 멀리 산조망도 보이고 있는 현장입니다. 네, 전망이라든지 채광은 너무나 좋은 것 같아요. 구조도 좀 잘 빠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아래쪽 공간도 다양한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아주 굉장히 가족들과 좋은 공간이 될 것 같은 거실이고요. 어, 계단 자체도 굉장히 튼튼하게 잘 설계가 된 것 같습니다. 예, 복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층도 예, 아주 굉장히 채광이 잘 들어오고 있고요. 어, 이렇게 꺾여 있는 복층인데 이 안쪽으로 가보시면 저 안쪽까지 굉장히 깊게 공간이 위치해 있는 복층 모습입니다. 아주 넓은 복층이고요. 예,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저 안쪽 깊이 아주 굉장히 깊숙하게 다양하게 이제 짐을 놓으실 수 있게끔 넓은 복층입니다. 최근 본 복층 중에는 어, 말 그대로 특가라는 이름을 붙일 수 있을 정도의 크기의 복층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층으로 한번 올라와 봤고요. 이 층 테라스는 일 층보다 폭도 넓고 반듯한 테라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이게 동네 모습이 한눈에 보이는 저 산 조망의 테라스, 문학경기장도 보이고 있고요. 네, 아주 가슴이 뻥 뚫리는 이 층 테라스 모습입니다. 네, 여기까지 문학 택지지구 위치에 인접한 어, 특가 할인 분양하고 있는 실입주 오천이면 분양을 받아보실 수 있는 현장이고요. 어, 최근 또 금리들이 조금씩 다시 또 내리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 유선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별빛하우스였고요. 시청 감사드립니다.